요즘에 코인이 되게 인기라고 하는데 하고 있어?
응. 5년 전부터 <laughs> 꼭대기 들어가가지고 <laughs> 물렸어.
내가 처음 산 종목에 몰빵했을 때 되게 맑은 정신으로 새벽에 갑자기 깨. 무슨 기준으로 하는 거야? 정보 같은 건 어디서?
내 마음.
지표라는 게 있더라고. 그 중에서 RSI라는 지표가 있어서 30 밑에 사서 RSI 70 될 때 팔면 무조건 수익 나죠.
프로그램으로 가자.
이거에서 부동산 사야지.
그래, 집 사야지. 뭐 난 만족해 지금 이제.
만족하면 안 되지. 우리 코인으로 돈 벌어야 되는데.
가즈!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코드 짜고 있지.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벌써 하고 있는 거야?
어, 벌써 하고 있지.
야, 옷은 똑같은데? <laughs> 지금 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일단 업비트에서 API라는 걸 제공을 하더라고.
응, 응,
그 API가 뭐냐면 그 업비트에 가지고 있는 그 코인 데이터들을 손쉽게 프로그램으로 접근할 수 있게 데이터를 가져오고 뭐 내 계좌에 어떤 매수 매도 취소하고 뭐 이런 것들 좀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 나도 잘 몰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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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업비트는 왜 그런 걸 준대?
내가 보기에는 고객 확보를 해야 되니까 이제 이런 API 서비스가 잘 돼 있냐 안 돼 있냐도 같이 연결되는 것 같아.
응. 그러면 다른 데서는 제공 안 해줘?
모르겠네. 존버 타느라 코인에 관심이 없어서 <laughs> 한 4년 존버했어.
아, 그래?
어.
역시 존버는 승리하는구나.
본전 왔어. 본전 왔는데 남들은
아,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업비트를 이제 봤지.
아, 멋있다.
매며든다. <laughs> 업비트에 API를 제공하는 데가 있더라고.
응,
그래서 업비트 사이트를 들어가면은 이렇게 뜨는데 고객센터에 가서 오픈 API 안내라고 있어.
응, 응,
오픈 API 사용하기를 해서 키가 두 개가 있는데 그 키를 두 개를 다 따로 저장해 놓으면 돼.
응.
그건 나중에 쓸 거고.
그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업비트 개발자 센터로 가요. 개발자 센터로 가면은 업비트에서 제공하는 API에 대한 설명 가이드를 볼 수가 있는데 따라하면 되지.
응. 이거는 밑에 설명이 잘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어렵진 않아. 근데 사실 어려워. <laughs> 사실 어려운데 API를 한 번 더 감싸서 상위층으로 만들어 놓은 게 또 이미 PyUpbit야.
응, 응,
GitHub에 올라와 있거든. 이걸 활용하면은 대박 간단해져. 이게 업비트 API wrapper.
응,
<laughs> 아, 어렵다. Install을 간단하게 PyUpbit를 할 수 있지. 그러면 코드를 한번 보여줄게. 업비트에서 제공하는 뭐 데이터들을 다 가져올 수가 있어. 암호화폐 목록을 가져오면 그 이름을 가지고 뭐 최근 가격이라던가 뭐 차트 데이터 그런 것도 다 가능하고 데이터 관련된 건 다 가져올 수 있는데 좀 아쉬운 게 알고리즘 관련된 건 없어.
응, 응. 아, 그 보조 지표?
그런 지표들 데이터는 없고 순수 로우 데이터만 제공을 해줘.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원화의 비트코인 오늘 가격, 전날 가격, 종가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자동 매매를 한다.
응, 응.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알고리즘 모델을 만들어야 돼.
우리 이거 갖다가 RSI를 만든 다음에.
그치. RSI 기준에 따른 우리만의 어떤 매수 매도 모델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아, 좋아. 우리 이거 잘 되면 너 노트북 바꾸고 너 휴대폰 하나 사야겠다.
응. 가자. <laughs>
아, 이거 확실히 보정되니까 피부가 좋아 보이고 한 것 같아.
천만다행이다.
<laughs> 너 아까 노트북에 커피 쏟았잖아.
아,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날 뻔했어. <laughs> 집에 갈 뻔했다. <laughs> 그거 찍었으면 대박인데.